아, 우리는 누구나 성공을 이제 꿈꾸게 되는데요. 이제 성공을 잘 하려면 우리가 이제 말이라는 것을 굉장히 잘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앞에 나와서 뭐 프레젠테이션을 한다거나 아니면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은 면접을 잘 봐야 이제 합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거나 아니면 나와서 이렇게 발표를 했을 때 참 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말이 전달이 될 때 우리는 이제 음성적인 우리 이제 목소리가 나가게 되죠. 근데 이제 목소리가 좋다 보면 우리가 전화를 들었을 때도 어머, 이 사람의 음성이 너무 좋으면 아, 이 사람의 성격도 좀 좋을 것 같고 좀 자신감도 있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어, 그래서 좀 목소리가 작거나 아니면 목소리가 허스키하거나 너무 이렇게 예쁘게 말씀하시는 그런 목소리를 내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제가 이 책을 쓰게 됐어요. 어, 사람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그냥 말을 툭툭 내뱉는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런 말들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도 많고요. 어, 내가 말을 굉장히, 그러니까 목소리를 굉장히 빠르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이 내 말을 듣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대화를 나눌 때, 어, 좀 내 목소리를 들으면서, 그러니까 자신이 목소리를 어떻게 내는지를 좀 들으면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라. 이걸 이제 자기 경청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발음을 한번 들어보는 거죠. 내가 정확한 발음으로 지금 상대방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발성도 들어보는 거예요. 상대방이 내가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아, 뭐라고? 아, 뭐라고? 안 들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내 목소리가 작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발성도 들어보고, 또 하나는 뭐 말의 속도, 빠른지 느른지 뭐 이런 것도 들어보고요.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는 말의 뉘앙스를 들어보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과연 이 사람에게 지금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내가 가식은 아닌지, 어, 내가 가짜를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점검하기 위해서는 자기 경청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자기 경청을 한다라는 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말하면서 생방송 라이브로 어, 내 목소리를 듣는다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요. 처음에는 뭐 녹음해서 들어본다든지 뭐 녹화해서 들어본다든지 이런 방법을 하시면 자꾸자꾸 자기 목소리를 객관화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좋은 목소리라고 하면 이게 카랑카랑한 목소리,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예쁘게 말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좋은 목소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들은 어떤 목소리를 좋아하냐면 진심이 담긴 목소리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예를 들어 세일즈를 할 때 뭐 화장품을 판매를 한다. 어, 이거 어때요? 이거 정말 좋아요. 이거랑 어, 이거 정말 좋아요. 제가 한번 써보니까요. 와, 피부가 매끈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심이 담긴 그런 목소리를 좋아하는데요. 진심이 담아지게 되면 그 목소리 안에 뭐가 나오냐면 바로 공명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공명은 울림 소리를 이야기하는데요. 원래 이제 목소리라는 거는 사실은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기술적인 측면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어, 마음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명을 내기 위해서는 일단은 진심이라는 마음이 이제 필요해요. 근데 진심은 있지만 그게 밖으로 표현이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술적인 것을 연습하시면 되는데 이 기술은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발음이 정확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발성이 풍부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말의 체력이라고 할 수 있는 호흡이 이제 길어야만 이런 좋은 공명 목소리로 오랫동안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세 가지를 연습하시면 좋은 공명을 얻으실 수 있어요. 어, 내 발에 맞는 신발 사이즈가 있는 것처럼, 그리고 내 몸에 맞는 옷 사이즈가 있는 것처럼 내 몸에 맞는 목소리 사이즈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자치고 좀 중저음의 그런 톤을 갖고 있는데요. 대부분 이런 중저음에 아주 편안하게, 그러니까 몸의 울림을 이용해서 편안하게 소리를 내는 이런 톤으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군다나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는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지만 앞에 나와서 말할 때는 굉장히 긴장하기 때문에 이게 톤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톤이 올라가게 되면 마치 하이힐을 신고 뛰는 것처럼 내 음성도 많이 흔들리게 되어 있고요. 말도 굉장히 빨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목소리의 만병의 근원, 저는 키, 톤, 그러니까 톤이 맞지 않은 것, 높은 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신의 몸에 맞는 톤을 찾, 찾게 되면 굉장히 안정감 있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톤을 잡는 아주 쉬운 방법은 내 몸의 갈비뼈, 그러니까 맨 마지막 갈비뼈의 가운데 이 명치라는 부분이 있죠. 이 명치 부분에 숨을 가득 예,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손가락으로 아 이렇게 울림을 만들어주면 이 톤이 자신의 몸에 맞는 최적의 톤이거든요. 그래서 이 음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좀 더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실 수 있습니다.